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지금 다낭에서 새로운 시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디카시 전문 방송인 한국디카시연구소 케이디아이 이 유튜브가 어, 디카시를 어, 해외 이제 문학 한류로 어, 이렇게 한글과 한국 문화를 알리는 K literature 글로벌 문화 콘텐츠로 어, 그렇게 지금 키워나가고 있는 중인데, 그런 관점에서 어, 한류라든지 글로벌 culture 이런 것들도 어, 이 유튜브에 소개하는 것이 디카시 전문 방송의 역할에 맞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다낭에서 음, 최근에 그 엔카도 소개하고 어, 어, 그런 와중에 어, 구독자가 굉장히 지금 늘어나고 조회수도 놀랄 정도로 어, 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구독자 천 명 시대를 이미 이, 열었고 어, 계속해서 또 어, 시청 시간도 어, 확장되는 것을 실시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시간에는 그런 맥락에서 여기 지금 보이는 게 에, 에, 혼다 미나코인데 팔십 년대 일본 아이돌 가수였는데 이천오 년에 백혈병으로 요절했습니다. 삼십팔 세. 그런데 이, 어, 혼다 미나코가 최근에 한일 강항전에서 화제가 됐던, 어, 미야코 하루미의 북녘의 숙소에서를 부른 걸 최근에 제가 확인했습니다. 아, 이건 또 원곡과 다른, 어, 혼다 미나코만의 그런 독특한 버전으로서 매력적이어서, 어, 비교해 가면서 한번 제가 듣고 있는데 이 시간에 한번 같이 들어보고자 합니다. 이, 이 혼다 미나코의 특별한 점은 어, 팔십 년대 아이돌 가수로서 이미 그때부터 본인은, 어, 가수로서, 어, 아티스트 의식을 지닌 그런, 어, 예술가로서의 어떤 자의식을 가졌다는 겁니다. 어, 한국에서는 이천 년대 들어와서 가수를 아티스트로 부르기 시작했는데, 일본은 물론 그보다 좀 앞선 그런 경향을 보이지만, 어, 아무도, 어, 가수를 아티스트로 인식하지 않았을 때, 에, 혼다 미나코는 자기 스스로 아티스트라는 자식을 가졌다는 점이 놀랍고, 그리고 일본에서 인기를 얻고 바로, 어, 해외로 이렇게 무대를 확장해서 해외 유명 그런 프레디라든지 뭐 이런 가수들과 콜라보도 하고 마이클 잭슨과도 교류를 하는 그런, 어, 글로벌 마인드를 지닌 그런 가수인데, 어, 정말 천재는 요절하는 것인지 너무나, 어, 어, 안타깝고, 어, 짧은 기간에 자기 모든 재능을 소진하고 이제, 에, 생을 마감하는 것이 천재 예술가의 운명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러면 혼다 미나코의 북녘의 숙소에서를, 어, 여가, 여관에서라고도 번역이 되는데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なた変わりはないですか。日ごと寒さが募ります。着てはもらえるセーターを寒さこらえて編んでます。女心の未練でしょう。あなた恋しい北の宿。あなた死んでもいいですか。胸がしんしん泣いてます。窓に映して寝化粧しても心は晴れません。女心の未練でしょう。あなた恋しい北の宿。